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두방정 강한니 일상 강한니입니다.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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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었던 깡입니다. 어, 이걸 하기 전에는 우선 소독부터 해야겠죠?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 제가 이걸 준비했는데요. 어, 이거는 그 제가 두 가지 군대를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뭘 할지 정할 겁니다. 여기 이렇게 두고 있어요. 요거부터 할게요. 자, 과연 뭘까요? 저도 몰라요. <laughs> 어, 다이소 먼저입니다. 다이소. 다이소 먼저! 그쵸? 자, 다이소는 요거, 요거, 요거입니다. 제가 진짜 다 사고 싶었던 건데 이건 공부 열심히 하려고. 엄마 손 넘으면 안 되니까. 자, 먼저 작은 거 순서대로 까보겠습니다. 먼저 샤프. 호, 호. 자, 너무 예쁘다. 이건 영 점 오입니다. 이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. 그 다음에 이거 커터칼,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, 여러분 아시죠? 아차차차차. 아주 쉬워. <laughs> 가위를 미리 준비했답니다. 그 동안 다른 거 까볼게요. <laughs> 자, 이거는 유명한 통이죠. 근데 제가 이거 미리 보겠다고 뜯어놨어요. 음. 자, 여러분 이거 진짜 유명한 통이죠. 비누 케이스. <laughs> 아우, 까슬까슬해. 제가 이거 이렇게 하려고 샀어요. 아, 진짜 너무 좋아. 자, 이거 다시 까볼게요. 진짜. 근데 이거 천 원에 삼천 원이면 이득 아닌가요? 그냥 한 개를 까볼게요. 무서워요. 이렇게 탁 넣으면 됩니다. 이거 키링도 있어요. 어머, 두 개구나. 어, 세 개네? 핑크색이랑 파란색도 있어요. 이렇게 세 개 샀습니다. 엄마야! <laughs> 자, 다이소는 이렇게 세 개입니다. 자, 이제 아트박스는 두 개. 오. 자, 이번엔 큰 것부터 갈게요. 자, 이것도 제가 미리 번다게 뜯어놨어요. <laughs> 짜잔, 짜잔. 다꾸 보관이에요. 근데 전 다꾸 안 할 거예요. 전 사실 이거 도마상 넣으려고 한 겁니다. 하하하. 이거는 다른 거 할 때 할 거예요. 어우, 키링. <laughs> 그리고 아트, 아트박스 이거 집게. 이거 원래 한 개 더 했었는데 이게 조금 더 귀여운 거였거든요. 그렇다고 이걸 안 쓰는 건 아닙니다. 어, 뒤에 아무것도 없네. 뭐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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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뭐 하려 했냐? 그 여기 이렇게 샤프 필통에 낼게요. <laughs> 진짜 너무 예쁘다. 오늘의 수확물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히 계십시오.